우리는 어쩌면 이런 걸 기대했을 수도 있어요. 그 시대적 네로 황제의 상황을 생각을 하면 바울이 세계적인 영적 지도자 아닙니까? 모든 신앙의 성도들에게 그렇게 얘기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네로는 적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날이 바싹 다가왔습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유를 팔아서 예수님 오시는 그날을 고대하고 기다리셔야 합니다. 이런 복음이 설득력이 있죠. 그러지 않습니까? 바울은 지금 어마어마한 일들이 바울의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그 시대를 평가해 놓은 성경 구절이 없습니다. 그 시대의 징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라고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뜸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과 같은 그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설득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많은 신앙인들은 세상이 복잡해지고 예수님이 오실 것 같은 징조들이 일어나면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과 같은 말씀은 골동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시대적 대책과 평가와 판단 일어나는 그런 것에 귀를 기울인다는 거예요. 심각한 일이에요. 바울이 보통 인물입니까? 그 시대에 저런 말씀을 하신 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시대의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가 생각해야 될 문제들입니다. 현대인들은, 현대 기독교인들은 하나님 말씀에는 별 관심이 없어요. 누군가가 지금 된 사람이 어디서 나타나가지고 이 시대를 평가하고 판단해서 대책을 세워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앞으로 사 주 동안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을 설교할 작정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종말의 징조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특별히 생각해야 되고 행동해야 될 원칙은 근신하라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그러나라고 하는 말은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 종말의 시대의 사람들은 바른 교훈을 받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에 별 관심이 없다는 거죠. 허탄한 이야기, 쓸데없는 이야기라 그랬습니다. 신화라 그랬습니다. 그쪽에 모든 관심과 귀를 기울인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신실한 성도라면 그런 조류를 따라가지 말고 근신하라는 거죠. 구별되라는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 속에 속해 있지 말라는 거죠. 근신하라, 이 단어는 현대인의 성경은 자제하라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영어 성경 가지고 계신 분들 확인하십시오. 엔아이브이 성경은 침착하라, 또 신중하라. 그 말은 정신을 바싹 차려라 그런 말이죠. 킹제임스 성경은 모든 것을 예의주시하면서 봐라. 그냥 보지 말라는 거죠. 비비 성경은 모든 것을 통제하고 지배하고 주정해라. 컨트롤하라는 말입니다. 흔들리지 말라는 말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엔엘티 영어 성경은 모든 상황에서 명확하고 분명한 개념을 가지고 있어라. 생각을 가지고 있어라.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명심하라는 거죠. 이것이 근신하라는 뜻입니다. 이해하실 수 있습니까? 시대의 종말을 바라보는 것에 있어서 첫 번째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지금 번역본을 많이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뭐 한국어 성경, 영어 성경 몇 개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 세상의 종말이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정중앙으로 뚫고 지나가라. 이 근신하라는 말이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또 하나는 이런 겁니다. 제발 세상 돌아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세상에 휘몰리지 마라. 믿는 자라면 세상의 징조 앞에 갈팡질팡하지 마라. 그 말이잖아요. 이 근신하라는 말이 이 세상의 징조 앞에 제발 호들갑 떨지 마라. 예수 믿는 신자답게 당당해라. 그 말이에요. 바울이 이 말씀을 그냥 한 얘기가 결코 아닐 것입니다. 이 근신하라는 말이 원어적 의미가 술을 삼가라 그런 말입니다. 그 시대를 바라보면서 술 취한 것처럼 말하지 마라. 술 취한 것처럼 행동하지 마라. 좀 술 취한 것처럼 횡설수설하지 마라. 술 취한 것처럼 엉뚱한 용기를 부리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이 시대를 그렇게 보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성도들은 적어도 이것이 종말의 시대를 바라보는 신앙인들의 시각이어야 합니다. 종말의 시대를 바라보는 성도들의 안목이어야 합니다.